콧구멍 쑤셔 콧구멍 안에 들어가 콧구멍 속에 뭐가 있네 뭘까? 콧구멍 속에 있는 거 콧구멍 구멍 안을 쑤신다. 콧구멍 구멍 안에 더러운 거 있네. 콧구멍 구멍 안에 내용물도 같이 넣어서 더러운 거.
끈. 한번 콧구멍을 통해 내용물을 쏙 빼내려던 코딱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콧구멍에는 놀랍게도 더러운 것들이 가득했답니다. 처음에는 누런 코딱지가 나타나서 이곳은 어디지? 라고 물었어요. 그리고 하얀 코딱지가 나타나서 여기는 콧구멍 속이야. 너도 어떻게 들어왔어? 라고 대답했어요. 그때 살색 코딱지가 등장해서 여기는 우리의 터전이야. 콧구멍에서는 항상 웃기는 이야기를 만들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황색, 빨간, 검은 코딱지들도 차례로 나타나며 각자의 색깔로 웃긴 이야기를 덧붙였답니다. 하지만 모든 코딱지들이 나온 후에는 시커먼 코딱지가 나타났어요. 다른 코딱지들은 궁금해하며 어디서 왔니? 어떻게 생겼어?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시커먼 코딱지는 윙크하며 나는 특별하단 걸 너희들은 나를 본 순간 모두 시선이 집중되지 라고 자랑스레 말했어요. 그리고 점박이 코딱지가 등장해서 그렇다면 나는 어때 점이 있어서 다른 코딱지들보다 특별해 라고 말하며 장난을 치기 시작했어요. 마지막으로 똥 코딱지가 나타나자 모든 코딱지들이 깜짝 놀라며 우리가 만든 웃긴 이야기에 너무 극적인 엔딩을 넣었네 라고 웃음을 터뜨렸답니다. 그렇게 콧구멍 속에서 펼쳐진 웃긴 이야기였어요. 코딱지들은 각자의 특색과 개성을 가지고 웃음을 선사하며 콧구멍 속에서 누구보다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끈.
콧구멍 쑤셔 콧구멍 안에 들어가 콧구멍 속에 뭐가 있네 뭘까? 콧구멍 속에 있는 거 콧구멍 구멍 안을 쑤신다. 콧구멍 구멍 안에 더러운 거 있네. 콧구멍 구멍 안에 내용물도 같이 넣어서 더러운 거.
끈.